모공각화증은 치료가 가능한가요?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모공각화증이 심하다고 하면 보통 이제 필링을 해주는 여러 가지 필링 제품들을 사용해서 막고 있는 각질들을 제거해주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. 그리고 플러스해서 모공의 그 각질이 좀 더 순환이 빨라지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드름 치료제들을 사용하는데, 이제 retinoid 제품들이 대표적이죠. 요즘에는 off-label use로 해서 아클리프라고 하는 제품을 모공각화증에 사용하면, 적절한 용량이나 용도를 사용해서 사용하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그거는 좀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는 거고, 병원에 나오셔서 물론 부위가 모공각화증 같은 경우는 넓고 치료를 레이저를 한두 번 해서 되는 거는 아니지만 꾸준하게 조금 강한 강도로 레이저를 한 달에 한 번, 2주에 한 번 정도 하시면 한 10번 정도 하면 모공각화증을 많이 호전을 시킬 수 있습니다.